오늘 성탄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을 맞아 성탄 기쁜 예수님을 탄생하심을 예배합니다. 경배합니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모든 인류 사람들이 예수님을 탄생하심을 기뻐하며 축하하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이렇게 뉴스도 보고 신문도 봤습니다. 사람들이 기뻐해요. 크리스마스라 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렇게 축제의 분위기인데 왜 즐거워하는지를 몰라요. 그들이 분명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는데 왜 즐거워하는지를 모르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를 기뻐하고 웃기는 웃는데 공허한 것을 보았어요. 아, 제 기쁨을 기쁘고 즐거웠기를 하기를 원하는데 왜 즐거운지도 모르고, 그리고 속은 공허한데 겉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려고 하는 것을 제가 보면서, 아, 세상은 공허하구나. 세상 사람들이 뭔가를 기뻐하려고 하지만 그들이 참 기쁨을 뭔가를 모르는구나. 아, 모르면서 기뻐하려고 하고 그 기쁨을 추구하려고 하며 기쁜 시간을 느끼려고 사람들이 이 방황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짝을 찾고, 그리고 짝이 없는 사람들은 막 외로워서 막 허둥대둥 하는 것을 이렇게 보는 것을 봤습니다. 그렇구나. 사람들은 뭔가를 성탄이며 기쁜 날이긴 기쁜 날인데 뭔가를 즐기고 싶은데 사람들이 기쁘고 즐겁다고 하니까 즐겁고 즐거우려고 하고 하는데 즐거움을 세상의 욕심에서 찾고 세상에 있는 욕심의 쾌락을 통해서 기쁨을 찾으려고 눈을 두리번두리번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 이렇게 성탄 그 메시지를, 축하 메시지를 저한테 이렇게 보내오고 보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기쁜 이유를 분명하게 문자로 제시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러 오신 예수, 나 같은 죄인을 건지러 오신 예수님, 그분이 오심을 내 마음을 열고 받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성탄 축하 메시지를 제가 받아받고 또 보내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탄생을 먼저 천사가 이 요셉에게 말씀하면서 뭐라고 말씀하느냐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근데 이 마리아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였습니다. 그럴 때 무서워 말라라고 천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이 탄생하시면 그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라고 분명하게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온 인류의 죄악으로 사망으로 빠진 이 인류를 구원할 자이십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려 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랬습니다. 요셉이 꿈에 현몽하고 나서 그 사자의 분부대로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며 아들을 낳음에 예수님이라 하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의 바티칸의 베드로 성당에 크리스마스 이브 때 수많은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순례객들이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러 이 바티칸 성당, 베드로 성당 앞으로 모입니다. 그날 밤에 그러니까 어제죠. 크리스마스 이브 날 어제 저녁에 이제 사람들이 막 축하하러 막 모이고 막 전 세계에서 순례자들이 모여요. 그때 악기를 동원하지 아니한 사람의 반주 없이 무악기로 반주 없이 사람이 찬송을 하는데 그 천주교에서 유명한 찬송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리아 찬가예요. 그거를 좋은 말로 하면 Gregorian chant. 여러분 텔레비를 열심히 본 사람은 그 음을 생각이 날 거예요. 제가 음성이 음악에 대한 성량이 부족해서 그 Gregorian chant를 못 불러요. 그런데 그 Gregorian chant를 숨을 죽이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Gregorian chant를 숨을 죽이면서 chant를 듣다가 끝나면 막 온 환호성을 다 쳐요. 그 Gregorian chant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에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부르셨으며 부자를 공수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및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우리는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죄인이라고 선포합니다. 다만 마리아는 동정녀였고 몸을 빌려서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내려오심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약 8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외쳤던 말씀입니다. 메시아, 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처녀의 몸을 빌려서 올 것이다. 그분이 임마누엘인데 그분이 함께 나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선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마리아의 몸을 빌려 오신 예수님은 죄를 멸하시려고 오신 겁니다. 즉 죄는 사망입니다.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망은 다시 말하면 사탄의 세력, 사탄이 사망을 우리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즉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창세기 3장 14절에 이 말씀을 원시복음이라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사탄의 일을 멸하려고 여자의 몸을 빌려 하나님이 오셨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우리는 죽음이 왔고, 그리고 죽음 후에 우리는 절망의 삶을 살게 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성이 늘 원망과 불평과 싸움과 시기 질투, 이 사탄의 종로들로 인하여 우리는 점차 우리의 영혼이 피폐해져가며 죽음으로 치닫고 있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길을 제시해 주셨는데 여자의 후손이 사탄, 즉 사망을 죽이시려고 선포한 여자의 몸을 빌려서 하나님이 직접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뱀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탄이라고 했습니다. 여자의 후손, 즉 예수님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즉 뱀을, 사탄을 멸하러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어떨까요? 무엇인지 몰라요. 제가 오늘 새벽에 새벽 기도를 드리려고 제가 차를 중학교 앞에다가 차를 댔어요. 그 앞에다가 주차를 했습니다. 집 앞에 아니고요. 그래서 새벽에 잠바를 두툼하게 입고 제가 새벽 기도를 나오려고 큰 길로, 그러니까 이 영진 슈퍼 앞으로 딱 나오는데 뒤에서 차가 딱 서치라이트를 켜고 딱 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차가 지나가기를 비켜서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근데 차가 막 지나가다가 내 앞에 쓱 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서나? 나에게 길을 물어보려고 서나 하고서 눈을 이렇게 쳐다봤어요. 쳐다봤더니 이 윈도우도 안 내리고서 그냥 딱 머뭇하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아하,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 저 운전수가 음흉한 생각을 했구나. 크리스마스니까 외로우니까, 아, 내가 뒤에 뒷모습을 보니까 이 여자의 모습인 줄 알고, 아, 은근히 내 모습을 봤다가 여자에서 한마디 말로 샤까시하고 하려고 하다가 남자니까 그냥 갔구나라고 속으로 혼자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새벽에 이렇게 세상은 마귀 역사라는 걸 봤어요. 아, 제가 먼저 와서 불 켜고 있는데 사모가 걸어오는 거예요. 걸어왔는데 사모님이 요 밑에, 계단 밑에, 그 밑으로 올라오는데 뒤에서 50대 남자가 올라오더래요. 쫓아오더래요. 그 여기 화장실까지 올라오면서 뒤를 보면서 아이고 깜짝이야 라고 하니까 그 아저씨가 얼른 떠나서 떠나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밑으로 내려가 봤대요. 내려가 봤더니 잘 가더라는 거예요.
아유, 없다고 이제.
없더라는 거예요. 아, 이걸 보고 야, 이 세상은 즐기려고 하는데 크리스마스 날인데 뭔가를 즐기려고 그러는데 이 즐길 상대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즐거움을 육신의 모습에서 찾으려고 세상 사람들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뭔가를 즐기고 즐기고 싶은데 이 즐길 대상을 모르고 뭔가를 이 기쁨의 참 근원을 모른다는 거예요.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신, 죽음의 일을 멸하러 오신 우리 이 세상에 정말 나를 구원하실 메시아 예수님 오셨다고 창세기에서 선포하셨고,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으로 2700년 전에 2800년대 이렇게 전에 선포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2000년에 예수님께서 요셉에게 천사를 통해서 선포하셨다는 사실이에요. 메시아가 왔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 말씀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우리 마음 중심으로 받아들였어요. 나를 위해서 구원하신 예수님, 내 마음을 열고 내 주인으로 들어오시고 나의 마음 중심에 임금님이 되셔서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메시아 되시고 나의 구주가 되셔서 나를 천당으로 천국으로 이끌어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고백하고 기쁜 성탄을 즐겁게 우리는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마지막에 우리 인류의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듯이 우리의 종말이 올 때, 또 개인의 죽음이 올 때 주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냐면 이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 예수는 예수님은 교인들을 위하여, 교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사신 그리스도의 교회, 주님의 피값을 사오신 church, 교회, 이 교회는 여러분과 나가 부름받은 사람들의 구별된 모이의 무리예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거하겠으니, 내 사자를 보내어 너에게 증거하겠으니, 즉 피값으로 세우신 종들, 즉 예수님이 계시면서 또 이 사자들을, 교회의 사자들을, 이 교회에 보내심 받은 사람들을 말해요. 이 사람들은 말하면, 지금 말하면 교회의 목사님들이에요. 목사님들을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겠으니, 자, 뭐냐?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교회의 목사님들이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다윗의 뿌리요, 즉 나 예수, 예수님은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예수님은 영원히 지지 않는, 그리고 살아계셔서 영원토록 계시는 새벽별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면 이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님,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 나의 임금 되시고 내 삶의 주인이세요. 예수님이 너 오리를 가라 그러면 십리로 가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들을 줄 아는 사람. 예, 임금님, 예, 주님, 나의 왕 되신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죠. 결혼을 존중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예, 예수님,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 나의 임금님이시고 나의 왕 되신 예수님, 주님이 결혼을 존중하라고 그랬으니 결혼을 존중합니다 라고 순종하기를 원하는 교회의 성도들을 위하여, 그리고 그 성도들이 그렇게 바라고 바라는 메시아 예수님, 이제 앞으로 오신 예수님, 이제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이 우리를 축복하라고 오시려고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초림 예수, 즉 예수님이 야, 하나님을 사랑해라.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끝나면 할 필요가 없어요. 아, 뭐 하나님 하고 가셨는데 뭐, 에이, 이제 안 오실지도 몰라. 그러면 내가 안 할 필요가 없어. 뭐 하나님을 사랑도 안 하고 이 인간을 사랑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반드시 말하고 있었냐 하면 분명히 오신다는 거예요. 분명히. 다윗, 누가 오신다고? 누가 오신대?
예수님이 오신대요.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러는데 분명히 샘하러 오시는 거예요. 샘. 알아요? 샘. 다윗 말하면 용돈 주러 오든지 아니면 다윗이 잘못했으면 때리러 오는 거예요. 때려 오시는 거예요. 누가 오시냐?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초림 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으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명령을 두고 내가 다시 올 테니까 너 사랑해라 한 거예요. 이 명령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나와 여러분이 인생 사는 날 동안에 메시아를 만났어요. 메시아를 만나고 이제 우리는 천당에 간다고 우리의 천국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을 배웠고 이제 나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배웠어요. 그런데 이제 말씀으로 선포하고 계세요. 주님이 다시 오신대요. 다시 오는데 왜 오시느냐 이거. 왜 오시냐고요. 왜 다시 오시냐 이겁니다. 왜? 주님이 명령하신 명령들이 있어요. 결혼을 존중하라. 가난한 자를 초대하라. 라고 하는 이런 명령들을 잘 했나 안 했냐 심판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책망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한 사람들을 축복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성탄 감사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드렸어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부터 우리는 또다시 우리는 허리띠를 졸라매고 그리고 마음 양심을 우리는 내 마음을 다시 추스려서 우리의 목을, 이 목숨, 크레도스, 이 목숨을, 목을, 그리고 심장을, 크레도스, 이 심장을 어디에 둬야 되느냐? 주님의 명령에 내 심장과 내 목을 둬야 돼요. 이 세상에 돈은 있어도 떠나가요. 그리고 돈은 있어도 내가 가지고 천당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명예도 있어도 내가 가지고 갈 수도 없어요. 가족 내가 가지고 갈 수도 없어요. 그러나 오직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뭐냐? 오직 예수님의 명령하신 그 명령. 주님이 분명히 다시 오신다는, 주님을 만날 그 날, 세발날이 온다는 거예요. 왜? 내가 태어난 날이 있으면 내가 죽는 날이 있어요. 천당도 나는 알파요 오메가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오시는 그 말씀은 뭐냐면 심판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나에게 상급을 잘했으면 상을 주시고 잘못했으면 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왜? 주님이 평상시에 명령을 하고 우리에게 분부를 했어요. 네가 내가 왕이라는 것을 인정하냐? 내가 임금이라는 것을, 내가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하냐?
그를 인정하면 내가 한 명령을 지켜. 내가 다 줄 거야. 라고 주님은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숨을 걸고 심장을 주님의 명령에 우리는 놔둬야 돼. 주님의 명령에. 그 명령을 우리는 하다가 그 명령을 순종하다가 주님을 만나는 그런 일들을 해요. 이제부터는 이제 성탄 감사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삶을, 나머지 삶은 뭐냐면 다시 오실 주님, 그리고 나를 셈하러 오시는 주님, 나를 축복하러 오시는 그 주님에게 내가 부끄럽지 않게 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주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을 귀담아 듣고 그리고 주님의 명령대로 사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저는요, 우리 맞은편에 반월 초등학교에 그 아주 캐치프레이즈가 엄청나게 저런 저기 뭐예요? 그 저 간판을 저렇게 큰 간판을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정현택 교장 선생님이 그 한 말이 뭐냐면 이런 말이었어요. 난 참 지금도 그거 내가 외웠어요. 보이지도 않지만 큰 꿈과 저 큰 꿈, 바른 인성을, 이 바른 인생을 양성하는 반월 학교라고 했어요. 얼마나 얼마나 감동되는, 나는 저 내 마지막에 맞은편에 보이는 저 그 간판을 보면 내가 감동을 받고 있어요. 큰 꿈과 바른 인생을 키워가는 반월 학교. 그렇습니다. 우리는 큰 꿈을 꿔요. 큰 꿈이 뭐냐? 우리는 세상에 있는 성공도 그렇지만 큰 꿈은 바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는 그 꿈. 메시아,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꿈. 아, 이 꿈이 대통령 만나고 대통령 상 받는 것보다 더 큰 거예요. 큰 꿈과 바른 인성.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이 명령한 41가지 명령을 내가 바르게 그 명령대로 실천하며 사는 것, 이것이 내가 할 일이다. 이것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사나 죽으나 주님의 말씀 붙들고, 우리는 주님의 말씀 붙들고 우리는 살아야 돼요. 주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그 명령을 순종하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